부산 라이딩 하루 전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물을 챙겼습니다. 수학여행 가기 전날처럼 설레더라고요. 바운스 바운스. 고프로 배터리도 확실하게 차지 해줍니다. 6시 출발 예정이었는데 너무 깜깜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전상 이유로 30분 delay 시켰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떼굴떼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울산 저희 집에서 부산까지 가는 라이딩 코스를 짰는데요. 거리는 대략 한 70km 정도고 시간은 한 5시간 반, 6시간 사이로 추정이 됩니다. 오늘은 제법 좀 쌀쌀하네요. 온도를 보니까 한 13도 정도 되더라고요.
시작부터 재미난 일이 일어났어요. 고프로가 자전거에서 비상탈출을 했어요. 진짜 표창처럼 날아가더라고요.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고 라이딩을 시작했습니다. 3년 전 화봉동 엄복동 씨와 한번 가본 코스였어요. 그래서 자신이 있었습니다. 전날 조기 취침을 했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았어요. Hydration을 미리미리 해줍니다. 초보 운전자의 던전 여천오거리에 도착했어요.
여기서부터는 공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특근을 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괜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나는 안하지롱. 개운하게 개운포역을 지나쳤습니다.
네, 이제 한 2시간 정도가 걸려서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인 일광 해수욕장으로 가기 전 상당한 uphill을 만났습니다. 이 오르막은 자전거로 대략 한 20분 넘게 이어질 예정이고요. 이때는 빨리 가려고 하기보다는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안전하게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지금부터 화이팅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광해수욕장 이정표가 고개를 빼끔 내밀고 있습니다. 커브길이라서 속도를 내서 가보도록 할게요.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는 법이죠.
첫 번째 목적지인 일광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일광 해수욕장을 들리고 이제 송정 해수욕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준비했던 음료수도 거의 다 떨어져 가고 배가 좀 많이 고프네요. 자, 힘을 내서 송정 해수욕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재롱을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서 해변 요가를 하고 있어요. 너무 평화로워 보이죠? The weather has crushed. 송정 해수욕장에서 나가는 길을 찾지 못해 길을 꾸불꾸불 헤매고 있는 중입니다. 걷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열심히 페달링 중이에요. 극악의 내리막을 지나는 중입니다. 타키카디아가 진행되고 있지만 엘리트 선수답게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배야, 날씨 지기네. 편의점에서 에너지바로 재충전을 해줍니다. 다시 해운대로 Let's get it on. 해운대 달맞이 고개에 왔습니다. 길고 긴 내리막을 지나 해운대가 슬슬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네요. 사람들이 빼글빼글 합니다. 그리고 최종 목적지인 광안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Ocean view가 보이는 창가 자리에 앉아 삼겹살을 주문했어요. 칼로리 소모를 많이 해서 pig therapy를 시행했습니다. 카페에서 에스프레소와 레스프레소를 주문했어요. 사람들 사이로 보이는 ocean view를 만끽했습니다. 비즈니스 때문에 서면에 잠시 들려줬습니다. 울산 복귀를 위해서 부전역으로 왔어요. 동해선에는 자전거를 실을 수 있답니다. 다리는 무겁지만 마음은 가볍네요. 세워둔 자전거가 넘어질까봐 서서 동해선을 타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네, 이제 부산 투어를 마무리하고 동해선을 통해서 다시 태화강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도 기분이 좀 좋네요. 네, 여기서부터 집까지는 한 20분 정도 걸리니까 마지막으로 힘을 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